이렇게 어려운 장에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올 수가 있을 것인지 바로 같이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러스트점입니다. 우선 매매기법 시작 전에 최근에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희 트러스트점을 신뢰해주시고 많은 문의 주시면서 또 저희와 함께 하시게 된 점 정말 감사 인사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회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본격적으로 실거래 진행해보겠습니다. 제가 검은콩 매매기법을 소개해드리는 영상에서는 해당 지표를 어떻게 이해하고 또 어떻게 해석을 하면 되는지, 그리고 해석한 것을 토대로 나의 매매에 어떻게 활용해서 진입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었고요. 오늘은 실제로 나의 거래에 이 검은콩 매매기법을 활용했을 때 높은 실현율로 수익을 가져올 수가 있는 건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즘 장이 아주 들쑥날쑥이죠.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올 수가 있을 것인지 바로 같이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우측 비트맨 거래화면 보시게 되면 저번 실거래에서 종료했던 금액인 천백팔십오만 오천 원이 그대로 있는 게 보이실 거고요. 좌측 화면에는 트레이딩뷰 차트의 검은콩 매매기법 지표 설정이 완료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정확한 타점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요. 매매 시점이 포착된다면 바로 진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 추세가 쭉 이어지면서 첫 번째 매매 시점이 포착되었습니다. 이제 정확한 진입 방향을 결정해야 되겠죠? 지금 조금 애매한 상태라 최대한 지켜보고 있고요. 음, 이번에는 추세가 조금 더 이어질 것으로 판단하고 첫 번째 거래는 매도로 십만 원 진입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결과 확인해 볼게요. 자, 캔들 생성과 동시에 아래로 뚝 떨어지면서 첫 번째 타점은 깔끔하게 일 회차에서 수익 가져왔습니다. 오늘도 역시 거래 출발 굉장히 좋고요. 지금 이 흐름 끝까지 유지해서 오늘도 실거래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추세가 더 이어질 수도 있고 변곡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캔들 끝까지 지켜보고 판단하겠습니다. 지금도 지표에서 주는 신호가 조금 애매한 상태이기 때문에 최대한 끝까지 지켜보고 있는 상태고요. 저는 여기서 변곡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겠습니다. 두 번째 거래는 매수로 십만 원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 캔들도 생성과 동시에 위로 십이 테더 정도 상승해주면서 아주 깔끔하게 일 회차에서 실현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캔들이 또 검은콩과 만나지 않는다면 바로 이어서 세 번째 거래 진입할 수가 있겠죠. 차트 집중해서 지켜보고 판단하겠습니다. 네, 최대한 끝까지 지켜봤고요. 이번에도 지표에서는 변곡이 발생할 거라는 신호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지표에서 주는 신호 신뢰하고요. 세 번째 거래도 매수로 십만 원 진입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결과 확인해 볼게요. 시가 육십이 점 이이에 고가 육십칠 점 사칠을 바로 도달해주면서 이번에도 아주 깔끔하게 실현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삼 연속 일 회차 실현을 하면서 오늘 거래도 아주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고요. 이번 타점 구간 또 유지가 된다면 네 번째 거래 바로 이어서 진입하겠습니다. 그럼 기다려볼게요. 지금 매도세가 더욱 강력해지고 있죠. 이번에는 추세가 더 이어질 거라고 판단하고요. 네 번째 거래는 매도로 진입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결과 확인해볼게요.
어, 이번 캔들은 위로 먼저 올라갔다가 아래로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아쉽게 일 회차는 실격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번 캔들 움직임 집중해서 지켜보고요. 이 회차 진입 여부 판단하겠습니다. 최대한 끝까지 지켜봤고요. 지표에서는 다시 변곡이 나올 거라는 신호를 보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회차는 매수로 스위칭해가지고 이십오만 원 이어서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확인해보겠습니다. 네, 아래 꼬리 하나 없이 위로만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깔끔하게 매수 실현이 되었습니다. 적중률 진짜 장난 아니죠? 이런 식으로 추세와 변곡 모두를 씹어먹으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오는 겁니다. 쉽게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이번 타점도 유지가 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최대한 끝까지 지켜보고요. 마지막 거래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변곡 타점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죠? 마지막 거래도 매수로 십만 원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가 구십사 점 구오에 고가 구십구 점 팔공을 바로 도달해주면서 마지막 거래는 깔끔하게 일 회차에서 실현해냈습니다. 자, 그럼 오늘 거래 바로 정리해서 보겠습니다. 보시면 일 회차 실현 네 번에 이 회차 실현 한 번으로 모든 타점 저회차에서 실현해내면서 아주 성공적으로 실거래 마무리가 되었고요. 보유금액은 천이백삼십사만 원이 되면서 오늘 수익은 약 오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듯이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실제 거래에 적용이 가능한 매매기법이기 때문에 비트맨 거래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께서도 원칙만 잘 지키면서 거래를 진행하신다면 안정적으로 꾸준한 수익을 쌓아나갈 수가 있다고 제가 장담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건 제가 오늘 실거래를 통해 확실하게 증명해드렸죠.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방법으로 정확한 타점만을 포착해서 느리더라도 천천히 확실하게 꾸준한 수익을 쌓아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어떠세요? 진짜 정확하죠? 영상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도 저희 트러스트점과 함께 하신다면 모두 이렇게 꾸준한 수익 창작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검은콩 매매기법은 저희 지점에서 거래를 하고 계신 분들에 한해서, 그리고 새로 가입하신 회원분들 중에 실제 매매를 진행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또 저희 트러스트점에서 실시간으로 송출되는 프랍트레이더의 매매 신호까지 참고하셔가지고 같이 거래에 활용을 하신다면 정말로 큰 수익 다들 얻어가실 거라고 제가 장담하겠습니다. 유튜브 본문 보시고 카카오톡 일 대일 문의 링크로 문의를 주시게 되면 지표 설정 및 정확한 타점 잡는 방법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공짜로 공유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저는 또 양질의 영상으로 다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트맨 트러스트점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